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26일 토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성도들에게서 쉽게 나타나는 부정적인 신앙 중에 하나는 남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판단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창조적이며 건전한 판단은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일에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남을 깎아내리거나 비난을 위한 판단은 좋은 관계에 금이 가게 하거나 깨트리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경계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도록 판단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깊이 생각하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기가 살아가는 방식에 익숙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남의 눈에는 허점이 보이게 되고 성숙하지 못한 모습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에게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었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의 눈에 티를 말하기 전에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쉽게 남을 판단함으로 죄에 빠지기 쉬운 때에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먼저 내 자신을 살피고 성숙함으로 나아갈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세워주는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입니다. 너희가 판단을 받지 아니하도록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무슨 판단으로 판단하든 그것대로 판단을 받고 너희가 무슨 척도로 재든 그것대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으리라. 너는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깊이 생각하지 못하느냐? 혹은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네가 어찌 네 형제에게 이르기를 내가 네 눈에서 티를 빼내게 하라 하려느냐? 너 위선자여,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빼내어라. 그 뒤에야 네가 분명하게 보고 네 형제의 눈에서 티를 빼내리라. 너희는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것들이 그것들을 자기들의 발 밑에서 짓밟고 다시 돌이켜 너희를 찢을까 염려하노라. 아멘.
내가 도적처럼 왔을 때 너는 자신할 수 있느냐? 내가 한밤중에 왔을 때 너는 나와 갈 수 있느냐? 말씀에 등불이 내 삶에 꺼져 있진 않느냐? 성령의 기름이 오래전 말라 있지는 않느냐? 너는 결단하라. 주저하거나 머뭇거릴 시간은 없다. 너는 그 자리에서 다시 거듭나야 한다. 너는 결단하라. 세상 소리를 닫고 말씀의 불을 켜야 한다. 불을 가진 자만이 그날에 그날에 나와 간다. 너는 결단하라. 주저하거나 머뭇거릴 시간은 없다. 너는 그 자리에서 다시 거듭나야 한다. 너는 결단하라. 세상 소리를 닫고 말씀의 불을 켜야 한다. 불을 가진 자만이 그날에 나와 간다.
그날에, 그날에 나와 간다.